안녕하세요. 네일리스트 미래입니다. 어, 오늘은 어떻게 하면 깨끗한 큐티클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 제 네일 컬렉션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큐티클을 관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뭐 큐티클을 관리받고도 왜 이렇게 거스러미가 빨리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신다고 댓글도 남겨주고 계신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깨끗하고 건강한 큐티클을 관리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큐티클에 대한 다양한 제품들 중에서 어떤 게 나에게 맞는 제품인지 그 제품들의 어, 효능과 그 다음에 용도에 대해서 꼼꼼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큐티클에 관련된 제품들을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이제 가지고 나와 봤어요. 어, 큐티클에 관련된 제품들은 정말로 이것보다 더 많은 브랜드와 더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 보면 이름은 조금 다르지만 어, 효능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용 방법이 이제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자기에게 맞는 제품들을 선택하실 수 있는지 어, 조금 꼼꼼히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먼저 뭐 Rejuvenator, 트리트먼트, Eraser라고 불리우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군들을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Rejuvenator, 그리고 큐티클 Eraser, 자, 큐티클 트리트먼트. 이렇게 이름이 다 각기 다른데요. 어, 얘네들은 크림 타입의 큐티클 연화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짜서 큐티클 주변에 발라주면 큐티클의 성장을 억제하고, 그 다음에 큐티클이 이제 각질층이잖아요. 어, 각질을 유연하게 연화시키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크림 타입의 큐티클 연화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큐티클 오일들이에요. 자, 이렇게 병에 담겨 있는 오일과 뭐 오피아이의 큐티클 오일 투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휴대하기 편한 스틱형 오일이에요. 그래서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이런 병에 있는 오일 같은 경우는 보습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오일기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건조한 그 큐티클 라인이나 이제 겨울철에 좀 많이 손이 큐티클이 이제 푸석푸석하고 건조할 때 충분한 어, 수분, 유수분을 공급해 줄 때 사용하는 오일이고요. 자, 요런 것들은 효과는 같지만 이렇게 휴대하기 편하게 수시로 갖고 다니면서 이제 발라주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사용해 본 결과 요거는 휴대하기 편해서 수시로 발라주기 좋은 이제 오일 타입이고요. 어, 요런 병에 든 오일 타입들은 어, 휴대하기는 조금 불편하지만 정말로 보습력이 너무너무 좋다는 거. 어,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 어, 이 strengthener 크림은 전에 제가 손상된 손톱 회복 프로그램 때도 어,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자, 요것 또한 어, 큐티클의 보습이랑 활력, 그 다음에 재생을 도와준다고 해요. 이렇게 짜서 흡수시키는 건데, 요거의 이제 특징은 뭐냐면 큐티클뿐만 아니라 손톱 전체에도 발라주면 건강한 손톱으로 자라게 해줘요. 그래서 큐티클과 손톱 전체적인 영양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제품은 미니마이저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투명하게 생겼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큐티클 주변에 발라서 이렇게 흡수시키는 거고요. 휴대하면서 발라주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의 특징 같은 경우는 음, 우리가 니퍼로 큐티클을 자르잖아요. 그러면 그때 어, 발생되는 상처들, 그 상처를 치유해 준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 제품을 가지고 어, 깨끗한 큐티클 만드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큐티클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미니마이저를 큐티클 주변에 도포하시고요. 자, 우리가 큐티클 그 정리하기 전에 리무버라는 걸 사용하잖아요. 어, 그거 대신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니마이저를 발라놓고, 그 다음에 손톱 판에 루즈 스킨과 불필요한 큐티클을 푸셔로 밀어줄게요.
자, 그리고 니퍼를 이용해서 손톱판에, 어, 불필요한 각질막들 있죠? 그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큐티클도 우리 손톱에 필요한 각질층이기 때문에 너무 과도하게 잘라내시면 안 좋고요. 거스러미 부분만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니퍼를 할 때는 잘라서 뒤로 빼주시는 게 큐티클의 거스러미가 안 일어나게 하는 방법이죠. 자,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니퍼로 큐티클을 정리해 봤고요. 그 다음에 미니마이저를 소량 큐티클에 떨궈 주신 후에 주변으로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세요. 자, 이 미니마이저라는 제품이, 어, 우리가 니퍼를 할 때 아무래도 큐티클이 뜯기면서 상처가 나잖아요. 그 상처를 치유해주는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거스러미가 좀 덜 일어나고 부드러운 큐티클로 오래 유지시켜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손톱 끝부분에 있는 그 두꺼운 각질층들 있잖아요. 그거는 니퍼로 잘라내는 것, 것도 좋지만 너무 많이 잘라내면 점점 딱딱하게 자라거든요. 그럴 때는 미니마이저로 마사지를 하시고, 어, 거칠기가 조금 부드러운 화일 있죠. 오일 화일 등을 이용해서 사이드를 이렇게 갈아주세요. 그러면 한층 더 부드러운, 어, 큐티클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쉽고 간단한 큐티클 제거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큐티클에 대한 다양한 제품과 어, 간단히 할 수 있는 큐티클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어떤 제품이든 그 제품의 성능과 용도를 정확히 알고 쓴다면 우리가 건강한 큐티클 관리를 하는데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겠죠? 자, 이제부터 제대로 알고 쓰자고요. 자, 오늘 네일 컬렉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